안녕하세요, 봄입니다. 지금이 21일, 다음 주 토요일이, 넷째 주 토요일에 공인중개사 시험이 있죠. 이제 다음 주면 끝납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공인중개사 시험을 다 치르신 분들일 텐데, 가채점 했을 때 합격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떨어지신 분도 계실 텐데, 최종 합격을 했을 때 합격 최종 발표 나는 게 한 한 달 정도 뒤에 나거든요. 그때 동안 무엇을 했는지, 개업을 생각했는지, 직원으로 들어가려고 했는지 이런 거를 한번 편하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시험이 끝났다. 뭐를 했냐면요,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가채점도 먼저 안 했어요?
아, 했어요. 가채점은 해야죠. 그거는 시험장에서 나오자마자 합니다. 시험장에서 나오자마자 아, 떨어졌나 보다 하고 가채점을 시작합니다. <laughs> 왜냐면 너무 당황스러워요. 정말 말도 안 되는 문제들이 많이 나와서 풀면서도 아, 이거 뭐냐? 내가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막 이러면서 큰일 났다, 떨어졌다 이렇게 하면서 털덜털덜 이제 시험장에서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제 가채점을 하고 울었어요. <laughs> 높은 점수로 다행히 합격을 해가지고 2차까지 한 번에 합격이 됐을 때 무엇을 했냐? 일주일 동안은 그러니까 가채점은 했고요. 그 나온 그 순간부터 말하라고 하면 이제 나와서 버스를 타고요. <laughs> 이제 한 일주일 정도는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가족도 안 만나고 친구도 안 만나고 그냥 정말로 잠자고 <laughs> 쉬고 드라마 같은 것도 막 보고 싶었던 거 있잖아요. 공부하느라고 못했던 거 그런 걸 싹 다 했어요. 핸드폰 게임, SNS 막 이런 거 있죠. 인스타도 그때 제가 지웠다고 했으니까 막 바로 깔고 이제 하고 싶은 걸 싹 다 하고요. 그냥 일주일이면 충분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슬슬 못했던 거, 만나고 싶었던 사람, 뭐 술 뭐 이런 거 다 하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진짜 뭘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취업을 해야 되나 개업을 해야 되나. 그리고 취업을 한다고 해도 되게 부동산이 중개물건 다루는 게 다 다르고 어떤 곳에 취업해야 될지도 몰라서 검색도 많이 해보고요. 알아보기도 하고 막 이랬는데 아마 이거 보시는 분들도 이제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떻게 앞으로 나아갈지 모르겠고 하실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저는 우선 그때 당시에 인근에 있는 부동산에 취업을 했어요. 운이 좋게도 젊은 대표님이 계신 곳에 공고가 떠 있었고 거기에 지원을 했고 출근을 하라고 해서 거기에서 시작을 했어요. 빌라, 원투룸, 다가구, 통매매, 토지 뭐 이런 걸 다 다룰 수 있는 부동산이었고, 그래서 저는 거기서 한 1년 정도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런 부동산은 피해라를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은데, 만약에 취업을 한다. 왜냐면 자격증만 따고 바로 개업하는 거는 무모해요. 본인들 돈도 아닌데 그 고객들 돈 <laughs> 잘 몰라서 날려버리면 그거 어떡하실 거예요? 근데 물론 뭐 나이가 있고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은 바로 개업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부동산이라는 게 사실 누군가한테는 전재산인 돈을 움직이는 일을 하는 거예요. 계약서를 작성하면서. 근데 그거를 그냥 자격증 땄다고 그냥 무턱대고 개업해서 휘뚜루마뚜루 하다가는 난리 납니다. 발 뻗고 못 주무셔요. 그래서 우선은 취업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만약에 그 전에 중개보조원으로 근무를 하셨거나 근무 경험이 있거나 엄청 큰 조력자가 있거나 뭐 이러시면 개업해도 되죠. 그러면서 같이 도움을 받고 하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좀 소속공인중개사로 근무하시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런 부동산은 피해라 라는 게 있는데, 첫 번째는 기본급을 주지 않으면서 근무 시간을 무조건 채우라고 하고, 소장님은 자리를 비우고, 그러고 거기 이제 지킴이, 어떻게 보면 진돗개처럼 그 가게를 이거 진짜 웃는 게 아니라 <laughs> 진짜로 그 진돗개처럼 그 가게를 지키는 소속공인중개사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배우는 것도 없고요. 시간도 그냥 흘러가고요. 계약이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노하우도 안 쌓이고요. 근데 기본급이 또 그런 데는 양심상 또 주긴 주는데요. 완전 열정페이예요. 부동산은 배워야 되는 게 맞기 때문에 그냥 열정페이로 말도 안 되는 정도의 급여를 줍니다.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거. 그런 곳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거보다 더 위험한 거는 말도 안 되는 기본급을 주는 곳이에요. 거기는 기획부동산이거나 아니면 사기를 치는 그런 곳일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 입장 바꿔 생각해보세요. 내가 사장인데 직원을 고용했어. 근데 그 직원을 돈을 벌어다 주는 것도 아니고 뭐 엄청 큰 데이터를 쌓아주는 것도 아닌데 말도 안 되는 기본급을 준다? 말도 안 되죠. 손해보면서 그걸 왜 합니까? 너무 말도 안 되는 기본급도 안 되고요. 기본급이 아예 없는데 진짜 진돗개처럼 지키라고 하는 그런 데도 안 돼요. 그런 데는 우선 다 안 좋고, 추천드리는 거는 비율제. 지역마다 다르니까 많이 면접을 보시고 하시는 곳이 좋을 것 같다. 첫 번째는 기본급 없는데 지키는 것도 안 되고, 이제 두 번째는 기본급 너무 높아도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처음에 배우실 때 중개법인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중개법인으로 놓고 직원을 한 막 열대 명씩 막 뽑는 데가 있어요. 근데 좋은 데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분들한테 정말 우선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중개법인, 특히나 서울 강남 쪽에 있는 중개법인들은 매물 작업 시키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처음 들은 비율에서 떼가고 떼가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배우는 게 별로 없어요. 매물 작업하는 거는 열심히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물 작업하는 법을 배우고 싶다 하면 잠깐 아주 짧게 근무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렇게 한 세 군데 정도는 피해서 근무하시면 좀 경험이 쌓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어떤 곳을 들어가는 게 좋겠냐라고 만약에 물어보신다면 제 부동산이 사실 좋겠는 <laughs> 장난이고요. <laughs> 같이 일하고 싶은 소장님이 계신데, 저도 그런 같이 일하고 싶은 직원분들을 지금 뽑고 있고 같이 근무를 하고 있는데, 사실 부동산이 학원이 아니에요. 견습생은 뽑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무조건 배우려는 마인드가 아니고 그냥 같이 즐겁게 일할 수 있고 그런 곳으로 들어가시는 게 너무 말도 안 되는 비율도 아니고 적정한 선에서 같이 일할 수 있고 스트레스를 너무 크게 주지 않을 것 같은 좀 융통성이 있는 소장님이 계신 데로 가면 좀 편하게 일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일하다 보면 사무실 내에서는 스트레스를 웬만하면 안 받는 곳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사람들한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좋은 분들도 굉장히 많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아요. 공인중개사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좋은 공인중개사도 있지만 좀 무시하거나 눈치 주는 공인중개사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되게 귀찮아하고 계약할 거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막대하는 분들도 있는 것처럼 그렇게 손님들한테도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 그냥 조금 사람 좋고 사람만 너무 좋으면 안 돼. 또 그렇다고. 이게 어렵죠? 근데 그냥 이거 그냥 그런 것 같아요. 면접 보고 아, 내가 이 사람이랑 같이 일하면 재밌겠다. 뭔가를 좀 뭔가 일을 많이 만들어서 하면 재밌겠다. 그리고 맞아요. 근데 이것도 있어요. 이건 제 경험담인데 소공은 개업공인중개사의 관리감독 하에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그거를 잘 컨트롤 해줄 수 있는 소장님, 책임감을 갖고 해주실 수 있는 분, 그리고 성격이 좀 잘 맞을 것 같은, 스트레스 별로 안 주고 좀 성향이 맞는 그런 소장님이랑 같이 즐겁게 일을 하면 계약도 잘하고 즐겁게 근무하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도움이 안 되실 것 같긴 하지만 그냥 제 경험담이었습니다. 근데 우선은 시험 끝나셨으면 한 일주일 정도는 그냥 푹 쉬어도 되지 않나. 조금 여유가 있으면 여행도 갔다 오시고 하면 좋겠지만, 그리고 시험 끝나는 시기에 맞춰서 공고를 내는 부동산도 아마 더러 있을 거예요. 보통 많거든요. 이제 공인중개사가 자격증이 있는 사람들을 뽑으려고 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거 봐서 이제 공고 한번 쭉 보시고, 아, 어디에서 이걸 공고를 봐야 되냐, 이거 진짜 모르는 사람들 있겠다. 어디서 공고를 봐야 되냐면요, 첫 번째 가장 쉬운 게 네이버에 그 지역 공인중개사 구인 이런 걸 한번 막 쳐보세요. 그리고 사람인이나 알바몬 같은 데도 많이 올라오니까 그것도 보시고요. 그리고 공인중개사 협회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 협회 사이트 들어가면 구인 구직 이런 거 있거든요. 그것도 그 지역으로 검색할 수 있으니까 검색하셔가지고 그것도 보셔도 되고, 한방 홈페이지에도 그 한방 홈페이지도 한번 보세요. 거기 다 올라옵니다. 그렇게 해서 보통 취업을 합니다. 자격증 취득하신 분들 앞으로 현업에서 뵀으면 좋겠고요. <laughs> 지역이 멀더라도 또 언젠간 닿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만약에 아쉽게 탈락하신 분들은 내년에 한 번 더 도전하시길 응원합니다. 끝.